유하, 오늘은 제가 또 장비 제작을 하려고 이렇게 메이플을 켜봤는데요. 제가 장비 제작을 저번 영상에서 이제 에디 에픽이랑 에디 유니크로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그러면 사실 제가 장비 제작 쓰는데 재료비로 한 삼억 정도 썼잖아요. 그 삼억은 이제 옆에 보이시다시피 이 아이템을 팔아가지고 사실 재료값을 모두 충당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도 한 개를 더 벌었잖아요. 그 아이템은 아직 안 팔렸는데 지금 한 구억에 올려놓고 조금씩 가격을 낮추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오억이랑 삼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은근히 지금 방학이 다가오면서 시세가 조금씩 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삼억 조금 안되게 팔고 그 다음 거는 구억부터 조금씩 내릴 생각입니다. 그럼 이제 그 아이템 말고도 additional rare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 아이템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우선은 이만큼 나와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에디 레어들이고요. 이거 말고 부캐랑 창고에 지금 더 있어요. 이거에 한 두 배씩은 더 있는데 여기서 공격력 이를 뽑아가지고 또 돈을 벌 수 있는데요. 거의 에디 에픽 유니크로 돈 따로 벌고 에디 레어에서 돈 또 따로 벌고 돈을 아주 여기저기서 끌어모으는 수준으로 돈을 벌 수가 있는데, 그럼 에디 에픽 유니크로 버는 방법은 저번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에디 레어로 돈 버는 것도 이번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장비 제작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려서 합성하고 까는 건 어떻게 하는 건지 다들 아실 테니까 그러면 전부 다 오픈을 하고 나서 결과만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오픈을 해왔는데요. 그러면 공격력 이를 찾으면 되겠죠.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나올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요. 뭐 차차 나오다 보면 어, 위에는 에픽 공격력 이 하나. 이거는 지금 빼둘 자리가 없어가지고 우선 제일 끝에다 놔두도록 할게요. 뭐 에디 에픽에다가 공격력이 나오면 좋은데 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한번 쫙 찾아보고 감기를 해가지고 정리를 한번 싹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혼자 빠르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laughs> 확인을 해봤는데요. 지금 나온 게 굉장히 대박이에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료비는 삼억 정도 들었고요. 이제 에디 에픽 유니크 해가지고 한 팔억 정도 벌었으니까 순수익이 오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우선은. 그리고 지금 나오는 건 전부 다 해서 무조건 순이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격력 이 하나 나왔고요. 공격력 두 줄 나왔습니다. 이거는 에디 에픽이 아니라 에디 레어 두 줄은 에디 에픽 가격만큼은 아니고요. 이거는 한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아, 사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팔면. 근데 이런 아이템들은 사실 수상한 큐브나 뭐 에, 교부 레잠 같은 걸 돌려가지고 윗잠을 완성시킨 다음 팔면 육천에서 육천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까지 굳이 안 열고 팔아도 돼요. 뭐 additional 가격이 워낙 비싸니까 뭐 나는 큐브 조각을 나는 인장이 남는다 하시는 분들은 오픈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공격력 이의 에픽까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윗잠 완성해서 팔면 될 것 같고요. 이건 공격력도 두 줄, 공격력 이의 윗잠 에픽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사실 공격력 나온 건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공격력 일이 열 개 나온 것보다 비싸게 팔 수 있는 아이템들이 무려 다섯 개나 나왔습니다. 그럼 이 다섯 개를 제외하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합성을 한 다음에 오픈까지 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합성을 하고 오픈까지 해서 돌아왔는데요. 지금은 이제 합성을 해가지고 반으로 줄었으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공격력 이가 안 뜰 수는 있어요. 그래도 하나는 떠줘야 이제 또 재미가 있거든요. 보는 사람이 보는 맛이 있어야지, 그렇지 하나. 그 다음에 또 나와줄라나? 나와줄 법도 하죠. 그건 아니고. 아, 공격력 이가 설마 하나일 리는 없어. 어, 두 개. 그렇지. 하나 더 나와줬었어야지. 어, 세 개. 운도 좋아. 세 개에서 끝은 아니지? 이렇게 세 개 끝. 이렇게 다 넣어주고, 우선은 세 개가 나왔는데요. 지금 이 캐릭에는 피로도가 지금 얼마 남아있지 않아가지고 합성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 다음 캐릭도 남아있으니까요. 우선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공공 이거는 제가 시세를 <laughs> 잘 모르겠는데 저거는 가격이 나가긴 할까요? 두세 번째 줄에 있는 거라 가지고 잘 모르니 우선 냅두고 에픽이랑 한번 섞어봅시다. 피로도가 얼마 남지 않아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확인해 보려고 지금 일부러 이거는 빨리 감기 안하고 하나하나 합성해서 <laughs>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씨, 뭐야, 에픽이랑 넣는데 계속 레, 레어만 나오고 있어. 에픽 좀 더 넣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둘, 세 개 나와라. 올스텔러. 이게 약간 큐브 하는 것 같아. 조금 좀 더딘 큐브? 어차피 옵션 바꾸는 건 똑같으니까. 마지막. 아, 안 나왔다. 그러면 우선 이렇게 공격력은 세 개가 나왔고요. 확인해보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선은 지금 여덟 개 정도 이제 돈 되는 아이템들을 뽑았고요. 이 아이템들은 지금 피로도가 없기 때문에 우선은 냅두고 두 번째 캐릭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두 번째 캐릭인데요. 두 번째 캐릭은 사실 차, 창, 그 장비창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우선 이것만 먼저 빠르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로도가 만약 남으면 아까 장, 그 창고에서 보여드렸던 아이템들 있잖아요. 그거랑 아까 전에 이제 전 캐릭에 남아있던 additional 아이템들까지 해가지고 한 번 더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 있는 아이템들 먼저 확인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이 캐릭은 역시나 <laughs> 별로 없기 때문에 금방금방 오픈을 해봤는데요. 한번 공격 이가 있을지 돈 되는 아이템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과연 공격력이 하나는 나와줄까? 오, 하나 나왔다. 끝에 몰아두고 재확인. 오, 두 개. 끝에 몰아두고 맞, 맞나? 맞지? 바로 떠가지고 내가 이제 못 옮긴 줄 알았어요. 그리고 또 확인하면 이건 아까 제가 옮겼던 아이템이었죠. 마력은 필요 없고 공격력만. 공격력 두 줄도 괜찮다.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이거 뭐야? 렁렁렁 뭐야? 렁렁렁. 저런 게 퍼센테이지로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 공격력 이에 에픽도 없네. 마력, 마력. 끝? 와, 미쳤다. 이번에는 지금 두 개밖에 못 뽑았으니까 나머지 합성하고 오픈한 다음에 확인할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합성까지 하고 오픈까지 하고 한번 돌아왔는데요. 지금 피로도가 반 정도 찼기 때문에 아마 이거 하고 나서 창고에 있는 아이템들 혹은 이제 아까 첫 번째로 했던 캐릭의 아이템들을 빼오면은 피로도가 가득 찰 것 같아요. 그럼 우선 깐 아이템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t의 마력은 조금 아쉽고, 방어력, 힘, 마력, int, 마력, 공격력 이 하나, 어, 에이치피 사 퍼 사 퍼는 우선 빼놓읍시다. 저게 그렇게 비쌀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게 공격력이 붙었으면은 아마 가격이 조금 했을 수도 있어요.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팔만한 가치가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아니니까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지금 공격력 이가 두 개만 나온 것 같은데 이 아이템들은 다시 또 창고에 넣어놓고 나머지 아이템들 한 번 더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이 두 개 넣어놓고 에이치피도 넣어놓고 됐죠? 그럼 다시 한번 합성해서 돌아올게요. 자, 전부 다 오픈을 했고 다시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피로도가 은근히 금방금방 달아가지고 그 창고에 있는 건 아예 건들지도 못하겠는데요. 음, 공격력이 안 나오네요. 그러면 어차피 피로도도 얼마 없는 마당에 하나하나 확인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얘는 확인하고 힘 다시 넣으면 되고요. 이거 갖고 있는 아이템들은 다 합성 가능하려나? 이동속도 덱스 넣어버리고, 그 다음에 덱스 넣어버리고 에픽이랑 넣어보자. 그러면 이제 에디가 공이가 뜨고 위에가 오, 에픽이면은 게이득이니까 그 확률을 한번 노려봅시다. 음, 바로 레어로 바뀌었고 <laughs> 말하자마자 알아듣는다는 듯이 어, 최대 에이치피 들어가. 어, 아까 첫 번째에서 너무 잘 나와서 그런지 확률이 조금 낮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원래 공격력 이를 뽑는다는 게 쉬운 건 아니니까요. 쉬웠으면은 사실 공격력이 값어치가 별로였겠죠. 방어력 넣고 에디 에픽 넣어보자. 아니, 윗잠 에픽 확인. 바로 레어로 바뀌었고요. <laughs> 알아듣는 것 같아. Rare luck luck. 이게 아마 두 번째? 두 번째 마지막 마지막 제발.
공격 이, 이, 아, 점프력. 그럼 여기 있는 피로도를 다 썼고요. 일단 이거 다섯 개는 나중에 <laughs> 보여드려야 할 것 같고, 본캐로 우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캐로 넘어왔고, 아까 부캐에서 뽑았던 공격력 아이템들을 가져와 볼게요. 아, 에이치피는 빼고, 아, 에이치피 가져가자. 공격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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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력. 끝이죠? 여기 있던 아이템들 일로 옮겨주고요. 옮겨주고, 옮겨주고. 이거는 뭐 여기다 넣어줄게요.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넣어주고. 그럼 이제 본캐로 옮겼는데 본캐 피로도가 한 이십 정도 남아 있어가지고 본캐에 있는 거 한번 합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십은 그래도 아까우니까 쓰긴 써야겠죠. 지금 사실 이제 캐릭 두 개를 돌려서 합성을 했는데도 다 못했어요. 삼억이 그만큼 이제 재료로 많이 썼다는 얘기거든요. 레디 레어가 진짜 많이 나오기도 한 거고. 하나만 더 뜨자. 보여주자. 나올 수 있다. 공 두 줄 뜨면 더 이득이고. 에픽 넣어보자. 넣는 김에 바로 레어로 바뀌었고요. 이것도 넣어주자. 사실 이 에픽은 그냥 팔아도 한 삼사백만원 버는데 혹시 모르니까 넣어보는 거죠. 이것도 안 됐고, 이게 마지막. 제발. 아, 올스테. 자, 이렇게 남은 재료는 요 정도 남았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부캐 봉 창고에 있는 거 한번 꺼내와 볼까요? 다 꺼내. 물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려야지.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엄청 많죠? 자, 물량이 이 정도가 더 나왔는데요. 자, 여기 있는 거는 다 이렇게 빼주고, 이게 <laughs> 굉장히 많은데 이제 빨간 줄인 것만 오픈해 볼게요. 오픈하는 건 피로도가 따로 안 드니까 한번 확인해 봅시다. 물량이 진짜 많죠. 진짜 너무 많아. 어, 힘. 사실 제가 이거 깔 때는 녹화를 켜놓고 이거 까면서 저도 유튜브를 보는 편인데, 음, 이번에는 같이 여러분들이랑 오픈해 봅시다. 점프력, 점프력. 다시 이렇게 하면 손 아파. 이걸 줄인 다음에 여기서 확인하는 게 더 빨라요. 힘, 에이치피. 저는 오늘 그 신혜준님 거 방송 보면서 후원도 했습니다. 실시간 생방으로. <laughs> 요즘 큐브 돌린다고 하시는데 제 로얄값 한 두 개 정도 후원했습니다.
음, 떴으면 좋겠는데 진짜 안 뜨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제 장비 제작 보시면서 그런 느낌이시려나? 공격력이 좀 떠라? 오... 안 나오네. 오, 공격력 두 줄. 나이스. 일단 넣어주고. 공격이 이가 안 떠주고 공격력 두 줄이 떠버렸네. 호잇? 호잇? 어, 내가 이거 확인하는 거랑 맞춰서 계속 강화를 하시니까 내가 여는 거, 여는 이펙트 소리인 줄 알았어. 자, 공격 이는 또 안 떴고 이게 끝인가 보네요. 자, 최대한 공격 이는 넣어주고 일로와. 그다음에 다 넣어줍시다. 이렇게 빼줍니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어차피 또 집에서 시간 날 때 피로도 이제 영으로 초기화 될 때 하면 되니까 이 정도의 물량이 또 남아 있고요. 봉, 이제 부캐 또 다섯 개 남아 있었고, 그럼 돈 되는 아이템들이 얼마나 뽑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면 공격력 이 하나, 이는 천만 원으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공격력 두 줄은 따로 빼고 세 개, 에픽도 따로 빼고 네 개, 다섯 개, 에픽은 여기다 넣고 일 줄, 여섯 개, 이거는 잘 모르니까 빼놓고 일곱 개, 이건 여기 이렇게 됐는데요. 이것만 해도 칠천만 원이고 이거는 개당 삼천만 원에 팔려도 바로 팔리는데 주스대 뽑아서 팔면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중에 삼천만 원으로 치면 육천만 원, 이렇게 하면 천삼백만 원, 아 일억 삼천. 이거는 하나당 사천만 원으로 계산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세 개니까 일억 이천. 그럼 이것만 해도 거의 재료값 뽑았죠. 이억 오천 정도 돼요. 이것만 해도 사실 순위 이만, 아니 이억 오천 정도 되는데, 저는 사실 영상 찍으면서 이거 오픈하고 합성한 것밖에 없는데 벌써 이억 오천을 꽁으로 벌었습니다. 거기다 이만큼의 이제 기대 수익도 남아 있는 거고요. 이거는 한 이거 두 개 합쳐서 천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억 육천 벌었고 이만큼의 이제 기대 가치도 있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장비 제작이 하고 싶진 않으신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나머지 아이템들은 제가 또 나중에 합성해가지고 판매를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학도 다가오니까 장비 제작 아이템들 값어치가 올라갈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